겨울이면 전기사용량이 늘어나 자칫 합선 화재가 발생할 위험도 커지죠. 안산시에서는 전기공사 전문가들이 취약계층 가구를 방문해 노후 전기시설을 무료로 교체해주는 봉사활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임세혁 기자가 전합니다.
자원봉사자들이 안산시 사동의 한 오래된 주택을 방문했습니다.
그러면 필요 없는 건
집안 곳곳의 배선을 정리하고 차단기 등의 전기장치도 새 것으로 교체합니다.
동절기에는 전기사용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차단기의 성능이 떨어지면 화재하고 직접 연관이 됩니다. 한 30년 되다 보니까 기능도 많이 떨어지고, 이건 이번에 잘 교체를 한 것 같아요.
수혜 주민 입장에선 그저 고맙습니다.
지금 엄두가 안 났었는데 지금 돈이 많이 드니까. 근데 시에서 해주시니까 이제 감사합니다.
안산시는 한국전기공사협회와 손잡고 독거노인과 한부모 가정 등 취약계층에 대한 노후 전기시설 무료 개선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용 부담은 안산시에서, 개선 작업은 협회의 재능 기부로 이루어집니다.
추운 겨울이 오기 전에 오래된 전기시설로 불편을 겪는 취약계층 가구의 주거 안전을 개선할 수 있게 돼서 정말 다행입니다. 앞으로도 소외된 우리 이웃들을 더 꼼꼼하게 살피고 챙기겠습니다.
봉사자들은 이달 말까지 총 30개 가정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시의 지원과 봉사자들의 재능 기부가 어우러져 그늘진 곳을 살피는 좋은 민관 협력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Btv뉴스 임세혁입니다.